안녕하세요, 렘넌트 여러분. 음, 구월 일일 토요일 기도수첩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호세아. 호세아 일 장 이 절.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오, 하나님의 그 말씀이 참으로 놀랍죠. 예. 호세아 선지자에게 음란한 여자를 만나라고 합니다. 음란이 뭔지는 아시죠? 네. 그런데 하나님의 그 말씀 속에 메시지가 있죠. 우리 한번 살펴볼까요? 선지자 호세아의 아내 고멜은 방탕하고 음란한 여자였어요. 결혼을 했는데도 남편인 호세아를 버리고 다른 남자에게 가버리기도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너는 그 여인을 사랑하고 다시 데려와서 아내를 삼으라고 명령하셨어요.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고멜의 몸값을 지불하고 그녀를 다시 데려왔어요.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끝까지 기다리시고 용서하시며 사랑하셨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 사랑이에요. 무조건적 사랑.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나의 죄, 죄의 삯을 대신 치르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호세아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현장에 전달하며 전도자의 삶을 사는 렘넌트가 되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 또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인격적으로 존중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다고요? 끝까지 기다리시고 용서하시고 사랑하셨어요. 예, 이게 하나님은 복음 그 자체죠. 예, 우리가 복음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또 우리 주변을 보며 우리 가족과 사랑하는 친구들 현장을 보면서 이 하나님의 사랑이 그 현장에 닿을 때까지 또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해주는, 그래서 그들을 살리는 어, 전도자의 삶을 사는 렘넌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고 오늘의 기도와 오늘의 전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아버지, 음란한 여인 고멜처럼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살았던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호세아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사랑을 깨닫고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